안녕하세요, 김성태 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호근 서범입니다.
오늘 복싱 강의는 오소독스끼리 이 접근전에서 레프트 body를 맞았을 때, 받았을 때 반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접근전이 있을 때 이제 레프트 바디 공격을 많이 받는데, 그렇죠. 이렇게 딱 다시 한번 딱 이렇게 공격 받는데, 공격 받았을 때 바로 이제 반격을 해야 되는데, 여기서 딱 받자 바로 어퍼컷을 올리는 겁니다. 딱 대고 있다가, 근데 여기서 팁이 뭐냐면은 이 상태에서 있다가 바꿔서 한 게 아니라 레프트 body가 오, 오겠다 싶으면 약간 몸을, 몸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대고 있어야 돼요. 대고 있다가 받자마자 다시 한번. 이게 대고 있다가 받자마자 그냥 바로 올려칠 수 있게끔 약간 이런 방법, 또 이런 방법이 있고, 또 한 가지 방법은 또 딱 했을 때 받고 나서 이 상태가 아니다. 몸이, 몸이 이렇게 이 상태에 됐을 때는 어퍼컷인데, 몸이 다른 이렇게 약간 원래 자세라든지 약간 앞으로 쏠려 있을 때, 이때는 바로 레프트 훅으로 받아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하고 바로 레프트 훅. 이 방법의 차이는 내가 접근전을 했을 때 체중을 어느 쪽에 두고 있느냐, 그에 따라서 오른쪽에 갔을 때는 어퍼컷, 또 위쪽에 있을 때는 어퍼보다는 레프트 훅, 체중이 넘어가 있기 때문에 왼발 오른발 체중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반격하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게 결정이 되는 거고요. 어, 또 이런 방법이 있어요. 또 만약에 상대가 레프트 body를 길게 친다. 길게 쳤을 때, 길게 쳤을 때는 이때는 어퍼컷, 롱 어퍼가 되기도 하지만 어퍼보다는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 게 가장 유리하냐면은 쳤을 때 바로 그냥 스트레이트를 쳐버려야 됩니다. 그냥 본인이. 그래서 스트레이트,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 세 가지 방법인데, 한번 세 가지 방법, 또 여러 가지 또 다른 방법이 또 있을 수 있어요. 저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것도 하지만 이게 가장 이게 기본적인 방법이에요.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연습해 보시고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